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디예요?
저의 수업하는 제 수업 공간입니다.
연기 수업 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고등학생들.
네, 입시생.
얼마나 하셨어요?
이제 1년, 2년 다 돼갑니다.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제자가 누군가요?
네가 못하면 우린 다 물 밖으로 내려가고.
자, 보자. 당당하게 얘기를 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모르겠는 말이 나올 수도 있다 했잖아. 간혹 가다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했지? 왜 달았어? 뭐?
선생님은 평소에 어떤가요?
선생님이요?
나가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성용쌤은 단점이란 게 없으신 분입니다.
완벽한 남자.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수업이 원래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아, 2시부터 수업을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지금 뭐 5시간 넘게 하셨네요.
그렇죠. 이제 반이 계속 바뀌어가면서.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이크제로입니다.
테이크제로입니다. 네, 오늘은 조성용 배우님 모셔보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조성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끝인가요?
잘 부탁드립니다.
긴장했어요.
아, 긴장을 안 하시는데, 자, 네.
긴장했어요. 네. 그러면은 긴장을 풀기 위해서 밸런스 게임부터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네. 저희 또 연기 잘했다는 평만 듣는 무명 대 연기 못해도 인지도는 터진 배우.
<laughs> 아,
자, 누굴까요?
이거는 딱 선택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네.
평생 그렇게 가는 거야.
네.
평생이요.
평생.
평생. <laughs> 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연기 잘하는 무명 배우.
연기 잘하는 무명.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무명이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대중들한테 잘 알려지지 않는 배우이지 같이 참여하는 동료나 뭐 주변 지인들은 절 그렇게 기억을 해줄 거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내 연기를 좋아하지 않는 상황과 그래도 내 주변에 누군가는 내 연기를 좋아해주는 상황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전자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은 대답이네요.
네.
내 연기 100% 만족하지만 작품 망함. 내 연기는 너무 아쉬운데 작품은 대박남.
아, 내 연기는 너무 아쉬운데 작품은 대박남.
대박. 예.
네.
오.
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유가 뭔가요?
아까랑 또 다르네요?
네.
상반되네요?
아, 이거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봤을 때 그래도 제가 배우로서 참여하는 이 작업이라는 게 개인의 작업이 아니라 협업이자 단체의 작업이기 때문에 저 한 사람의 만족도보다는 같이 한 사람들 전반적으로 모두가 인정받을 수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약간
오, 왜요?
<laughs>
멋있는 걸로 가기로 하신 것 같은데, 좀 그럼 다른 걸로 해야겠어요. 자, NG 기본 30번 이상 되는 배우랑 연기하기 대 흐름이 안 맞는 애드리브 계속 치는 배우랑 연기하기. NG 막 계속 애드립.
애들이 계속.
아니 그게 막 이런 애드립 하고 갑자기. 근데 NG는 막 눈물 연기하고 있는데 죄송해요 막 이러고.
어, 애, 애드립을 많이 하는 배우가 낫지 않을까.
애들이 많이 하는 이유가 예.
네. 왜냐하면 근데 그 애드립이란 게 그냥 맹목적인 애드립이에요.
아니 흐름이 안 맞는 막 감정 연기하고 있는데 똥 마려워서 막 이러시고 막 그런 걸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라.
근데 <laughs> 아니 그런 배우랑 연기 작업을
근데 감독이 너무 좋아해.
감독이 좋아해요. 그러면은 그런 배우랑 해야죠.
아 그래요?
즉흥적으로 그거에 맞춰서 또 좀 더 열어둘 수 있을 테니까. 그냥 나 또한 이 사람이 무슨 대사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더 <laughs> 라이브하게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더 집중할 수 있고.
네.
좋습니다. 평생 악역만 맡기 대 평생 착한 역만 맡기.
평생 악역만 맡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 왜죠?
저는 성악설을 믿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인간의 본질에 더 가깝지 않나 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그 이왕 맡을 거 착한 척이 아니라 인간의 본질,
진짜를.
본질을 보여주자.
악을 맞아요.
역시 또 조성용 배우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오, 그러니까요. 이게 밸런스 게임 하고 하니까 약간 다음 질문에 대한 대답들이 어떻게 나올까 좀 더 기대가 되네요, 저희도.
네. 좀? 네. 그러니까요. 네. 테이크 제로 구족대랄. 자, 일단 프로필을 보면 94년생 성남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태어난 건 성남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직업군인이셨어요. 그래서 태어난 것만 성남이고 직업 특성상 이제 전근을 많이 다니셔서 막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이사를 다니다가 초등학교 때 대전으로 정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중학교도 올라가야 되고 계속 전학을 다닐 수 없으니 대전에 정착을 하자 해서 그때부터 대전에서 이제 부모님은 주말 부부로 계시고 저는 정착해서 쭉 자라왔습니다.
또 연기 시작 연도를 보면 2011년에 연기를 시작했다고 나와 있고 입봉은 2017년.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9년 차라고 돼 있는데 이제 그럼 곧 10년 차가 되시는 배우죠.
네. 그쵸.
예.
내년이면 10년 차. 그쵸.
어떠세요?
늘 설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9년 차가 이제 거의 뭐 시작점에 있는, 늘 시작점에 있는 느낌이긴 한데 앞으로 10년 차, 20년 차, 30년 차가 더 기다려지는 연차, 사실 연차는 뭐 큰 의미는 없으니까.
그렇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데뷔작, 대표작이 데뷔 2017년 연극 배우 지랄들하네 라는 작품 저도 같이 했죠.
네, 맞습니다.
네.
저는 관객석에 있어서
맞아요. 네.
어떤 작품이었죠?
이제 한 극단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시련이라는 작품을 올리는 극단에서 배역을 두고 연출과 배우들 간의 일련의 사건을 그린 작품이었습니다. 네.
그때 연기가 아주 기가 막혔어요.
아, 감사합니다.
연출한 작품이 많아요. 연극 초몽, 환상의 나라로 이런 작품들을 연출하셨는데 연출과 배우를 이렇게 겸업하게 된 뭐 계기나 그런 게 있을까요?
네. 군대 들어갈 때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연극 작품을 하나 써보고 싶다, 희곡을. 그게 제 버킷리스트였는데 그걸 군대에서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이루려고 막 공부 뭐 이런저런 소재에 대한 공부도 열심히 하고 글 쓰는 법에 대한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작품 하나 썼었어요. 근데 제가 제 손으로 어떤 희곡을 쓰다 보니 누구에게 연출을 맡기고 싶진 또 않더라고요. 그렇게 어떤 연출에 대한 공부도 좀 해볼까? 내가 쓴 작품을 내가 연출해서 직접 올리기 위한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연출에 대한 뭐 많은 공부는 아니었지만서도 공부를 하면서 이제 처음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한번 작은 작품, 제가 쓴 작품들 위주로. 네.
그래서 보니까 취미 특기에 또 글쓰기가
글쎄요, 네.
네.
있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clears throat> 배우는 언제부터 하고 싶으셨는지.
아, 네. 배우는 제가 그 원래 10대 때 운동을 좀 했었는데 축구를 했었어요. 축구를 초등학교 3학년 때 시작해서 중학교 때까지 축구를 계속 하다가 매일 고통스럽잖아요, 운동이. 그러다 보니까는 아, 이 길이 내 길이 아닐 수도 있겠다 싶어서 운동을 그만두게 되고 부터 방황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께서 얘를 좀 계도를 시켜야 되는데 때려도 안 되고 막 말로 해도 안 되니까는 어떤 생각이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문화생활을 이제 시키시기 시작했어요. 함께. 그래서 반강제적으로 막 미술관도 데려가시고 영화관도 가시고 막 그렇게 반강제적으로 막 그런 문화생활들을 하다가 어느 날을 갑자기 연극이라는 걸 보러 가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아, 가기 싫은데 하고 따라갔는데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맨날 영화나 이제 드라마에서 보던 배우가 실제로 내 앞에서 막 침 튀겨가면서 연극을 하는데 심지어 제가 앉았던 자리가 맨 앞줄이었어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배우랑 어떤 소통을 할 수 있는 자리였는데 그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제가 처음으로 배우라는 꿈을 가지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 순간이. 네.
그럼 배우 활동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이나 혹은 배역이 있을까요?
제가 가장 인상에 깊었던 작품이 재작년에 제가 했던 연극이었는데 문 앞에 두고 갑니다라는 작품이었어요. 근데 그 작품이 왜 기억에 가장 많이 남냐면 너무 아쉬워서 많이 기억에 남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으로 단독 주연이었거든요. 저를 중심으로 이제 벌어지는 이제 이야기들이었는데, 그러니까 너무나도 잘했고 잘 소화했고 잘 끝냈다면 이렇게까지 기억에 남고 하진 않았을 텐데 아쉬움의 기억이 좀 참 많이 남아요. 그 당시에 제가 가게를 하나 오픈을 하면서 어쨌든 배우 생활만으로는 좀 수입이 좀 어려우니 가게를 하나 오픈해서 같이 이제 동시에 진행하다 보니까 처음 하는 이제 장사, 처음 하는 어떤 단독 주연 뭐 이런 압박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매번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그게 결국 제 스스로 판단을 했을 때 너무 아쉬운 결과로 남은 것 같아서 시간을 돌이킬 수 없어서 더 아쉽고 더 기억에 많이 남는 작품인 것 같아요. 가장. 네. 다시 할 수만 있다면 다시 하고 싶은, 다시 또 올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죠. 모두 함께 했던 사람들한테 한편으로는 좀 저 혼자만의 생각이지만 미안한 마음도 되게 크고 지금 되게 많이 아쉽고 하는 순간들이 있었죠. 그래서 더더욱 앞으로의 작업에, 그 이후의 작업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다시는 이렇게 아쉬움이 남는 공연을 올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되게 커서 그 이후에 조금 마인드가 조금 달라진 것 같은. 네.
자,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연극, 영화, 드라마 중 한 가지 작품은 무엇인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연극 작품이 있는데 초몽이라고 <laughs> 혹시 알고
아, 초몽.
아까 본 것 같은데.
계시는지.
네, 초몽. 예.
<laughs> 사실 제가 쓴 작품입니다. 근데 저는 건방진 소리일 수도 있지만 너무 재밌어요. 그 작품이 <laughs> 너무 좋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 저는 연극 초몽, 제가 쓴 연극 초몽이 제일 좋습니다.
재밌어요.
네, 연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나 연기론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충동이라고 생각해요. 네, 충동. 근데 그 이유가 연기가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연기를 잘한다, 못한다. 이게 굉장히 저는 주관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 기준의 어떤 좋은 연기를 하기 위해서는 충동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만들어진 연기보다는 살아있는 연기를 하고 싶은데 그 살아있는 연기를 하기 위해서 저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게 약간 충동적인 것들이었어요. 상대의 반응에 대해서 충동적으로 반응하고, 사실 대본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걸 철저히 몰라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도 더더욱이 충동적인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충동이지 않나 싶어요. 네.
최근 인상 깊게 본 작품이나 배우가 있다면 그 이유는?
자꾸 보세요.
<laughs> 최근에 다시금 보게 된 그 작품인데 엔딩 노트라는 일본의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어요. 시한부 판정을 받은 아버지의 마지막을 이제 담은 다큐멘터리인데 거기서 이제 시한부 판정을 받은 아버지의 마지막이 비극적이고 하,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구나가 아니라 그 마지막을 담담하게 준비를 하고 뭐 인생에 있어서 정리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나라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혹은 저런 상황에 내가 놓였을 때, 내 주변 사람이 저런 상황에 놓였고 그걸 바라보는 내가 됐을 때 어떨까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어서 어떠한 충격을 줬다기보다는 되게 많은 생각들을 할 수 있게 돼서 더더욱이 인상이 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다시 또 꺼내 보게 되었고, 그래서 한 번쯤 뭔가 인생이 힘들거나 지치거나 뭔가 다 내려놓고 싶을 때 그런 분들이 한 번쯤 보시면 좋을 만한 영화지 않나, 많은 교훈이나 생각할 거리들을 생성할 수 있는 작품이지 않나 싶어서. 네.
그렇다면 본인이 엔딩 노트를 지금 적어야 한다면 가장 먼저 어떤 걸 적고 싶어요?
네. 네. 가장 먼저면 제일 하고 싶은 걸 적지 않을까요? 지금 이 순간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네. 그러지 않을까요? 네, 지금 그 순간에.
그 순간에.
네.
그게 지금.
그게 지금이라면 좋아하는 사람들과 소주 한 잔.
역시.
야, 죽기 전에 소주 한 잔.
그죠. 네. 그럼 또 연장선이죠? <laughs> 네.
그 딱 듣는 순간 다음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스토리텔링이 아주 잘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흘러가네요.
네. 네.
연기 이외에 나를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 세 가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술이고요. <laughs> 그 다음은 담배요. 그 다음은 즉흥적인 사람. 네, 이 세 가지. 사실 술, 담배가 비슷하긴 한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호식품, 그리고 매일매일 있어서 늘 항상 붙어있는, 그 누구보다도 가까이 있는, 그래서 술, 담배는 뗄래야 뗄 수가 없고, 네, 즉흥적인 사람이란 건 좀 약간 충동적으로 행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범법적인 충동적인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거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으면은 아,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충동적이고 즉흥적으로 이거 해볼래, 저것도 해볼래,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해서 그렇게 세 가지로. 네.
오, 좋습니다. 제가 매번 묻는 질문인데 연기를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었나요? 그 이유는 이런 질문인데 항상 대답이 그랬거든요.
네.
없다 또는 경제적인 이유다 라고 해서 저는 늘 궁금했어요. 다른 대답이 나온다면 어떤 대답이 나올까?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거의 매 순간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연기가 너무 안 풀려서 아, 이거 다 그만두고 싶다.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발버둥을 치고 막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됐을 때, 뭐가 연기가 안 나왔을 때, 평이 안 좋았을 때 정말 다 때려치고 싶죠. 그만두고 싶고, 말씀하신 것처럼 뭐 경제적인 이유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저는 돌이켜보면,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매 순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찾아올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마다 지금 마음을 다잡고 지금도 연기를 계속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원동력이 주변 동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변 동료들이 아니었으면 홧김에든 아니면 진짜로 내가 인정하고 그만뒀든 포기를 했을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너무나도 감사한 거죠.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매 순간 동료들의 응원, 작은 한마디 한마디들이 다시 정신을 붙잡고 이 씬에 계속 머무를 수 있게 한 원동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아마 좋은 동료들 덕에 계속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또한 저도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내 동료가 너무 그만두고 싶고 포기하려고 할 때 적극적으로 붙잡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사실 한 살 한 살, 그리고 지금보다도 더 나이를 먹었을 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주변에 연기를 그만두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기잖아요. 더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늘기보다는 이제 점점 줄어들 텐데, 그럴 때마다 마음이 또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들어도 조금 더 동료들을 믿고 저를 믿고 존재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또 떠나가려는 사람들도 이 씬에 존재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
되게 몽글몽글하네.
<laughs>
그리고 보시는 많은 사람들이 그걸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배우뿐만 아니라 다 누구나 주변에 자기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 맞아요.
배우 생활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이것 또한 정말 힘들었었는데, 제가 재작년일 거예요. 재작년쯤에 공연이 하나가 이제 들어왔어요. 출연 제의가 들어왔는데, 작품이 일단 워낙에 이제 규모도 컸고 제가 제안받은 페이도 굉장히 컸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한창 준비를 해간 과정이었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도 일단 좀 살을 좀 많이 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들어서 한 3개월 동안 한 36kg 가까이 감량을 했죠. 그때 정말 열심히 감량도 하고 이제 대본도 받아서 대본도 열심히 외우고 했었는데 그 작품이 이제 어그러진 거죠. 아, 그때 받은 어떤 좌절감, 절망 이게 굉장히 컸었어요. 더군다나 이제 부모님한테도 막 장을 했죠. 부모님한테도 이런 작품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정말 되게 큰 작품이야. 이제 아들 이렇게 또 해 했는데 다시 부모님한테 그거 어그러졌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 거예요. 저는. 그때 뭔가 다 너무나도 하기 싫고 와 진짜 뭐 물론 누군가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당시 저에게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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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했고 소중한 기회였는데 그게 어그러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1차적으로 마음이 아팠고 2차적으로는 이제 그 제작팀에서 다른 작품을 또 올렸는데 이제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참여를 했더라고요.
그 작품을요?
아, 아니요. 다른 작품인데 같은 이제 제작하시는 분이셔서 그래서 그래도 좀 말씀이라도 주셨더라면 하는 2차적인 또 아픔이 있었고 근데 그걸 극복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직전에 말씀드린 대로 동료들이 <laughs> 많이 이제 다독여주고 뭐 더 좋은 기회가 있겠지, 큰 경험했다 또 이렇게 좋은 말씀 덕에 이제 차근차근 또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다른 작품.
네.
지금 완전히 극복하셨으니까.
아, 그럼요. 이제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작품 올 거예요.
네.
맞아요.
또 이런 경험들이 또 앞으로도 얼마나 많겠어요. 네, 그래서 예방주사 맞고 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근데 저 표정을 보는데 이 씁쓸함이 너무 심해가지고
음.
<laughs> 씁쓸했습니다.
아, 근데 더 좋은 작품을 많이 하실
네.
네, 저도 굉장히 속상하네요.
거예요. 정말로 연기를 잘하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이거 보시는 분들 많이 연락 주십시오.
네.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응원해주는 동료들 아니면 응원해주는 팬들 그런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시면.
일단 저라는 사람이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많은 애정과 용기와 힘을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저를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과 앞으로 저를 좋아해 주실 많은 분들에게도 정말 항상 잊지 않고 감사함을 가지고 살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야수같이 생기기도 하고 좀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되게 촉촉한 배우 조성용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새로운 멋진 배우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크 제로였습니다.
테이크 제로 연기상 수상자는 조성용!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연기를 통해서 어떤 귀감이 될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라는 직업이 많이들 아시겠지만 평생 배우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힘이 닿는 때까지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배우고 또 연구하고 좋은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